한화 이글스 황준서 스프링캠프 불발. 아직 몸이 준비가 안 되었다. 한화 이글스의 스캔 명단이나 기사를 통해서 다 보셨을 겁니다. 아실 거예요. 황준서 선수가 명단에서 제외되었어요. 감독 말로 나왔죠. 몸을 만들 시간을 준다. 한마디로 몸이 준비가 안 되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전부터 말했지만 손혁 단장의 그 체중 너무 신경 쓰지 말고 훈련해라. 그 말은 소용이 없는 말이죠. 주변에서 이미 다 이런데 어떻게 그게 통하겠어요. 근데 전 이번 김경문 감독과 한화 코치진들의 이번 결정은 진짜 잘한 결정이라고 봅니다. 이게 황준서 하나만 아니라 선수단 전체에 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거든요. 감독은 또 불펜으로도 안 쓴다고 했어요. 그러니 무조건 선발 소화 가능 상태여야 하는 거예요. 그것도 그냥 한두 경기 선발이 아니라 한 시즌을 말하는 거겠죠. 그러니 한두 경기나 한두 달 잘 던지다가 퍼지는 상태의 선수는 안 쓰겠다라는 말이죠. 이게 왜냐면 이미 작년에 경험을 시켜주었기 때문에. 그런데도 그걸 모르면 경기에 못 나온다. 여기서 LG 김범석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LG 염경엽 감독은 이런 기준 자체가 없죠. 그런 모습을 우리한테 이미 보여줬죠. 염경엽 감독이 그런 기준이 있다고 해도 그때는 그걸 지키지 않은 게 되는 거예요. 있었다고 하면. 몸의 상태가 안 좋은데도 그냥 합류시켰어요. 전 그게 지금까지도 김범석에 대해서 말이 계속 나오는 가장 큰 이유라고 봐요. 그때 염 감독이 돌려보냈다면 선수가 받아들이는 것도 아예 다르죠. 아예 1군에서 기회나 생존 자체가 불가능해지니까요. LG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한다. 김경문 감독은 아주 결정을 잘했다고 보고, 황준서 선수는 비시즌에 어떻게 준비하고 주위의 조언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깨닫는 시기가 될 것이다. 몸 잘 만들고 준비 잘해서 다시 1군에서 선발로 뛰는 모습을 빠르게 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화이팅!